오늘도 반짝반짝 작은딸, 작은딸입니다. 오늘은 씨네샵에서 구입한 세 번째 럭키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럭키박스 그 앞전에 구입했던 릴로와 스티치랑 마블 버전과 다르게 아직 안 열어본, 아직 안 나온 미키마우스, 미니마우스 버전이 아닐까 합니다. 자, 그럼 열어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제품답게 뭐가 많이 들었어요. 어떤 예쁜 것들이 있을지 무지 기대됩니다. 짜자잔! 우와! 헐. <gasps> 이거 팝콘 먹는 그거 아닙니까? 맞네, 맞네. 이거 팝콘 박스, 팝콘 박스. 오, 팝콘 먹을 때 여기다 먹었으면 되겠어요. 이거 포장지가 있어서 잠깐 옆에다 놓고 좀 이따 뜯어볼게요. <gasps> 우와! 미키마우스 완전 예쁜 거 뭐. 이거는 미키 마스킹 테이프. 이거는 미니마우스 스티커. 이것도 미키마우스 도널드 닥 친구들 디즈니 엽서. 이것도 디즈니 엽서. 이거는 여권 지갑이에요. 미키 미니 팝콘 여권 지갑. 요즘 해외를 전혀 못 나가고 있는데, 하지만 바꿔야 될 때가 딱 됐는데 이걸로 바꾸면 되겠어요. 와! 그리고 이건 3서클 볼. 저 핑크색 있는데 연두색까지 왔네요. 이거는 투명 파우치. 미키 미니마우스 팝콘 버전이군요. 전부 다. 요거는 디즈니 노트. 자, 요렇게 들어있고요. 방금 3서클 제품을 열어보다가 완전 놀라운 일이 발생했어요. 바로바로 팝콘 통 안에 짠! 컵이 하나 더 들어있었어요. 깔맞춤, 깨알 깔맞춤 연두색으로 되어 있어서 요렇게 세트인가요, 세 개가? 와! 이렇게 세 개로 해서 맛있는 과자 먹으면 더 맛있어지겠는데요. 그러면 총 10종이 들은 거 맞네요. 자, 미니마우스 팝콘통이랑 이거는 미니마우스 3서클, 미니마우스를 상징하는 3서클 꼭 있네요. 3서클의 컵, 3서클의 접시, 그 다음 아까 너무너무 좋아했던 미니마우스, 미키마우스 마스킹 테이프, 짠! 깨알 엽서. 예쁘죠? 2종.
그 다음에 스티커, 여권 지갑도 있고요. 투명 파우치, 아니 미키마우스 노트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. 모두 총 10종이고요. 이렇게 해서 씨네샵 세 가지 럭키박스를 모두 오픈해 보았습니다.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들어있고요. 이걸 비용으로 산다면 9,900원에 주고 샀지만 훨씬 더 많은 금액이 들어야지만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럭키박스 이렇게 가끔 나오면 꼭 구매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마구마구 드는 다양한 캐릭터 굿즈들 너무너무 예쁘죠? 오늘도 반짝반짝 작은 딸, 작은 딸이었습니다.